정적분의 값을 구해보겠습니다. 얘는 1부터 2까지인데 얘는 2부터 3까지네요. 숫자가 이어지는데 여기 한번 볼까요? A부터 B까지 적분한 거랑 B부터 C까지 적분한 걸 한번 표현해 볼게요. 얘를 계산하면 이게 FB 빼기 FA야. 얘를 계산하면 FC 빼기 FB야. 근데 이건 뭐 이렇게 다 지워지는데? 그러면 얘는 뭐야? FC 빼기 FA가 되겠네요. 그러면 얘는 이렇게 쓰면 되는 거 아닌가? A부터 C까지 가능하겠죠. 그러면 처음부터 똑같은 거는 어차피 지워질 거니까 없애고 A부터 C까지 그냥 쓸까요? 한 번에 처음에 보자마자 A부터 C까지 얘를 적분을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얘가 지금 똑같은 함수니까 가능한 겁니다. 같은 함수니까 아예 1번은 처음부터 1부터 3까지를 적분을 할게요. 자, 계산하면 어떻게 됩니까? 마이너스 4분의 1 x 4제곱 플러스 x제곱 적분했고요. 1부터 3까지. 자, 3을 대입한 값에서 1을 대입한 값을 빼겠습니다. 3을 대입하면 마이너스 4분의 81, 3을 대입하면 9, 1을 대입하면 마이너스 4분의 1, 1을 대입하면 1입니다. 얘랑 얘를 계산하는 게 편하겠죠? 마이너스 4분의 81에서 마이너스 4분의 1을 빼면 마이너스 4분의 80, 약분하면 마이너스 20. 9에서 1을 빼면 8에서 마이너스 12. 한번 보세요. 자, 얘도 우선 보면 함수가 같으니까 얘도 한 번에 가겠습니다. 한 번에 가겠습니다. 그런데 여기 얘를 일단 더하기로 바꿀게요. 그리고 위아래 자리 바꾸겠습니다. 나머지 그대로 다 쓰고 자, 그러면 마이너스 2부터 0, 이 0이 이어지죠? 뭐 요거 지워버리겠습니다. 뭐 보면 여기서도 지웠죠? 어차피 사라질 거니까. 그러면 이게 이제 마이너스 2부터 2까지인데 마이너스 2부터 2까지 적분을 한 거고 이쪽은 2부터 1까지 적분한 거예요. 근데 요 2하고 요 2가 똑같네. 또 지워버리겠습니다. 어차피 여기서 지워지니까. 그럼 이제 남는 게 뭡니까? 밑에선 마이너스 2가 남고 위에선 1이 남죠? 자, 얘를 적분하면 됩니다. 한번 보세요. 자, 마무리하면 적분하면 얘는 x 세제곱, 얘는 마이너스 x, 마이너스 2부터 1까지. 자, 1을 대입한 값에서 마이너스 2를 대입한 값을 빼면 돼요. 1 대입하면 어떻게 돼? 1 빼기 1이고 마이너스 2를 대입하면 마이너스 8 그리고 플러스 2. 여기는 0이니까 필요 없고 얘는 마이너스 6, 부호는 플러스 6이 되겠네요. 자, 이렇게 해서 1번은 마이너스 12, 2번은 6 이라고 쓰면 됩니다.